그것도 천차만별인 것 같아요. 똑같은 종류의 친구들로 브리딩 한다 했을 때 사실 브리딩 생각이 없다, 그냥 취미로만 키우고 싶다, 그럼 5만 원? 뭐 7만 원? 이 정도만 해도 종류가 되게 다양하기 때문에 10만 원이 크다면 크고 크다면 작은 돈이라고 할 수 있지만 그 정도 금액이면 충분히 입양을 하실 수 있다.
그럼 전문 브리딩을 고려를 하신다면은 그거보다는 조금 더 많이 갖추시는 게 좋을까요?
그쵸. 사실 돈을 보고 들어온 분들이 되게 많긴 합니다. 근데 저는 그게 나쁘다고 생각은 안 돼요. 다만 케어를 잘 할 자신이 있으면 들어와라. 근데 그런 분들은 그래도 조금 더 고가의 개체를 분양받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.
주로 어느 정도 개월수를 받는 게 나은가요?
저는 확실하게 얘기하는 거는 일단 5g 이상의 성별이 뜬 개체를 분양받는 걸 추천을 드려요. 이제 태어난 친구들은 일단 탈피하는 것도 좀 미숙하고요. 그리고 개체가 작으면 작을수록 탈피를 한 건지 못하고 있는 건지 구별하기도 어렵습니다. 근데 어느 정도 조금 사이즈가 크면은 그래도 보이기 때문에 탈피를 못했구나. 그리고 분양받는 샵에서 이런 거를 미리 얘기해주고 탈피를 못했을 때 케어할 수 있는 샵이 가까이 있다면은 한 5g 이상 정도 추천을 드립니다.